오늘 보여드릴 집은 거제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제면에 일억 미만의 집을 찾아보기 쉽지 않은데요. 거제면 이쪽 앞쪽에 보시면 정글돔도 있으시고요. 숲소리 공원, 요번에 새로 생긴 어린이 교통공원도 있어요. 가보실 곳도 다양하시고 거제면 같은 경우에는 찾기 힘든 매물인 만큼 오늘 일억 이하의 집 같이 보러 들어가 보실게요. 어, 이런 알전구 너무 포인트 귀엽지 않으세요? 이 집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촌집을 구매하셔서요. 안에 내부 인테리어를 기본적으로 하셨거든요. 네, 이쪽 보시면 마당, 이쪽으로는 텃밭으로 사용하셨던 공간 같은데요. 조금 더 나는 프라이빗한 공간을 활용하고 싶다 하시면 담벼락을 조금 위쪽으로 높게 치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담벼락을 하실 때는 경계 측량도 한 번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공부상에는 이게 등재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긴 하지만 음, 지금은 아래채로 따로 사용을 하고는 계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쪽은 본채고요. 본채는 음, 머리 조심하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실게요. 이제 내부 안쪽으로 보실게요. 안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방은 더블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바로 옆쪽에 방이 하나 더 되어 있어요. 이쪽은 작은 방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내부 인테리어 하셨을 때 이쪽 주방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포인트로 전등이랑 벽 쪽에다가 포인트를 주셨다고 해요. 주방 옆쪽으로 조그만 화장실이 붙어 있는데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좀 넓게 되어 있어서 세탁기까지 안에 들어가 있네요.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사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물론 키 크신 분 같은 경우에는 좀 걸리실 수 있지만 또 이런 층고 낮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재미있는 게스트하우스나 세컨하우스로도 괜찮은 걸 원하시는 고객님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발품은 제가 팔게요. 고객님들은 <laughs> 둔품을 파세요.